내일로 가는 계단 그곳에 열린 문 미래를 향한 그 길 행복을 약속해.
모두가 풍요로운 세상 저 뒤에서 우릴 기다려.
내일로 가는 계단 찬란하게 빛나네. 모두가 찬란하게 꿈꿀 수 있는 곳 새하얀 하늘 위에 써나갈 새 역사.
은빛 바다 위 반짝이는 빛이여 이 밤을 밝히라. 미래로 가는 계단 만인을 위한 나라.
내일로 가는 계단 내일로 가는 계단 내일로 가는 계단 따라서 인류의 품으로 내일로 가는 계단 우리를 이끌어 주소서.
과거는 잊고 새 꿈을 찾아 모두가 꿈꿔왔던 인류의 꿈으로 활짝 열린 문 더 큰 미래로 가자. 저길 봐.
내일로 가는 계단 어디든지 가보자.
힘찬 발걸음 함께.
새로운 생각으로 가득한 미래여 찬란한 태양 아래 저 빛의 바다로.
누구나 상상하는 모든 것을 이뤄낼 수 있는 곳. 우릴 향해 손짓해 모두 환영한다고.
내일로 가는 계단 내일로 가는 계단 내일로 가는 계단 그래 한번 딛고 가볼게.
함께 앞으로 과거는 버려. 모두가 평등한 세상 우리 꿈으로 손을 뻗어봐.
내일로 가는 계단 우리를 이끌어 주소서.
만인이 왕나라 저길 봐.
내일로 가는 계단 어디든지 가보자.
힘찬 발걸음 함께.
가슴을 활짝 펴고 미래로 떠나자. 찬란한 태양 아래 저 빛의 바다로.
모두가 상상하는 모든 것을 이뤄낼 수 있는 곳.
내일로 가는 계단 내일로 가는 계단 내일로 가는 계단.
멋진 희망으로 과거는 버리고 자 행진곡을 시작해.
모두의 행복을 위해.